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지. 빨리 구독 눌러줘. 마지막 댓글까지 완료하면 저라가 하트 보내주네. 자, 오늘은 무한의 계단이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자, 무한의 계단. 자, 그럼 시작해볼게요. 아, 너무 렉 걸리네요. 지금 너무 렉 걸려서 실수할 수도 있어요. 천천히 갈까요? 그래야 더 잘 될 것 같은데. 천천히 가니까 더 잘 되네. 아, 자, 일단은 천천히 갈게요. <coughs> 응? 뭔 계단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돌리는 거인 줄. 아, 이제 너무 렉 걸리네요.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하죠? 아, 렉만 안 걸리면 더 잘 할 수 있을 텐데. 방금 렉 걸린 거 보소. 아, 그래도 어느 정도 다 했네요. 아, 너무 렉 걸려. 아, 너무 렉 걸려. 아, 너무 렉 걸린다. 어떻게 하지? 좀 잘 하고 있어요. 36. 좀. 자, 오늘 영상은 무한의 계단 50개가 될 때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갈게요.
나 왜 이렇게 바보니? 저 좀 댓글로 위로해주는 댓글로 좀 써주세요. 저를 위로해주는 댓글을 써주시면 저는 더 활기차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광고네. 광고가 나왔다. 다시 시도. 아, 렉이 너무 걸려서. 여러분들도 렉 걸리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? 오케이. 50개 넘었다. 자, 이제 끝낼게요. 자, 59개가 됐습니다. 어쨌든 59개가 됐으니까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